나무 상자를 뜯어내자 묵직한 기계 부품이 모습을 드러냅니다. 멕시코에서 수입돼 부산항을 거쳐 경기도의 한 창고로 옮겨진 이런 부품은 모두 아홉 개. 톱니바퀴 모양의 부품 앞부분을 절단하자 성분을 알 수 없는 흰색 물질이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. 하얀 가루를 뭉친 덩어리는 다름 아닌 필로폰입니다. 검찰과 국정원, 세관의 공조수사로 부산항을 통해 필로폰을 밀반입한 삼십 대 남성이 체포됐습니다. 밀수한 필로폰은 무려 사백사 점 이삼 킬로그램, 시가로 일조 삼천억 원대에 달합니다. 천삼백오십만 명이 동시에 투약할 수 있는 양으로 마약 범죄 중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. 검찰에 체포된 삼십 대 남성은 올해 초에도 같은 수법으로 오백 킬로그램의 필로폰을 밀반입해 호주로 보냈습니다.
멕시코에서 호주로 가면 호주에서 어, 이렇게 관심 있게 지켜봅니다. 아마 이 사람들이 한국을 거치면 상대적으로 어, 감시가 소홀하지 않을까.
검찰은 삼십 대 남성을 구속 기소하고 주범인 호주 국적의 또 다른 남성에 대해 체포영장을 발부받아 인터폴에 적색 수배를 요청했습니다.